바람 피는 새끼들은 대체 무슨 생각일까? 바람 펴본 사람한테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Insta 스토리로 바람 피거나 당해본 사람 디엠 주세요 했는데 바람 핀 사람 네 명, 당한 사람 여덟 명이 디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새로 나온 컨텐츠 민두의 오늘은 바람 펴본 사람을 인터뷰하면서 어떻게 안 들켰을까?
대나무숲.
내 애인이 바람 피는지 어떻게 확인할까? 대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람 핀 사람 디엠 달라고 했는데 인증까지 하면서 디엠을 주셨죠.
대학생 민두 유튜브 천 명 전부터 보기 시작한 오래된 그 구독자입니다.
바람핀 스토리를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었는데 친구인 A가 있었어요. 그 A가 제 진짜 실제 고등학교 친구인 B랑 이제 어떻게 어떻게 사귀게 됐고, 저도 여자친구 있고 A도 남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양쪽 다 커플인 상태인 거네요 지금.
예, 맞아요.
네.
이제 B가 학원이라 이제 잠깐 기다린다고 이제 저희 집에 왔을 때 네, 참지 못하고
그때 뭐 합공을 하셨나요?
몸의 대화를 조금 나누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후에 그분과 몇 번 더 만남을 가지셨나요?
적어도 한 열 번 이상 꿈을 하고 나서 바로 이제 한 십 분 뒤에 제 친구 학원이 끝나서 이렇게 셋이 같이 노래방을 갔다는,
아! 당신과 바람핀 여자의 남친과 아직까지 친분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몇 달 전에도 이제 같이 술을 마시기도 했고, 아, 그 친구는 이제 이 사실을 모르고 있겠지만
여친한테 뭐라 하고 합공하러 갔나요?
저는 제 집이었고 그 여자애가 왔습니다.
그 여성분은 뭐라 하고 왔을까요?
기다리고 있겠다. 어차피 내 친구인 거 아니까.
할 때 이름 안 헷갈렸습니까?
내 이름을, 이름을 안 헷갈리죠.
아, 고수다 이말. <laughs> 죄책감 같은 건 없었습니까?
죄책감 이제 없었던 것 같고, 친구한테 조금 미안하긴 하네요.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아, 친구한테 가지는 미안함이 여친한테 가지는 미안함보다 더 크다.
안 걸렸으니까.
아, 안 걸리면 장땡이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가 보네요.
아무도 모르면 이제 모두가 행복한.
숨기는 꿀팁이 있다면?
카톡, 디엠 다 따로따로 하는 게 좋지 않나.
현 여친이랑은 카톡, 내연녀와는 디엠.
아, 아니죠. 내연녀와 이제 친구다라고 어필하기 위해서는 이제 카톡은 진짜 친구인 척 하지만 음탕한 발언은 디엠 뭐 이런 느낌으로 약간 좀 분할.
상대방도 네가 여친이 있다는 거 알고 있었던 거네요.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최종인 관계를 했다고 해서 여친을 진짜 사랑하지 않는 건 절대 아니고, 여자친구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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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지만 외식도 한번 하는, 아, 집밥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당신이 제 구독자라는 게 너무 수치스럽습니다. 아, 계속 진행해볼게요. 진행해볼게요. 네. 혹시 그러면 당신의 여친이 바람을 피면 어떻게 생각하실 건가요?
그건 절대 안 되죠. 제 여친은 절대 바람 펴서 안 됩니다.
진짜 진짜 내로남불의 진짜 정석이네.
제가 하면 로맨스고, 음, 제 여자친구가 하면 불륜입니다.
간통죄 폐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아직 제가 유부녀를 건드려 본 적은 없어서.
우리 사이코패스 구독자님과는 다르게 대부분의 남성 여성분들은 바람을 피는 거에 대해 죄책감을 가지고 바람 피는 걸 당하면 이제 상당한 상처를 입는단 말이죠.
맞습니다. 저도 당하면 상처를 받아요.
혹시 바람 유경험자로서 남친 여친이 바람을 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남자친구 폰에 여자 이름으로 연락이 자주 오거나 아니면 여자 이름이 아니더라도 특이한 이름 막 옆집 아저씨 하면서 막 자꾸 연락이 오면 밥 먹었어? 뭐 어디야? 이런 거 연락이 오면 이제 의심해볼만 하지 않나.
마지막으로 바람 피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하고 끊으시죠.
절대 안 걸리도록. 걸리면 이제 양쪽 다 마음이 아프니까 절대 안 걸리도록 노력하십시오. 파이팅!
와! 욕하고 싶은데 참았어. 저... 네, 알아봤습니다. 예. 알아봤는데요. 아니, 안 그래도 나한테 디엠으로 남친이 한번 바람 폈는데 자꾸 바람핀 남친 용서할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음, 이런 디엠이 와요. 봤지? 어? 봤지? 치료가 되지? 네가 지금 이런 사람이랑 만나고 있는 거라니까? 그래도 음, 용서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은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남친? 어, 니랑 하면서? 어, 딴 여자 생각함? 어, 헤어지세요. 사람 못 고칩니다.